안녕하세요, 마크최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현실적인 이유로 이별을 했다면 이런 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별의 이유들이 굉장히 많죠. 어떤 사람은 권태감 때문에 이별한 사람들도 있고, 또 누구는 서로 맞지 않는 술 문제, 연락 문제 때문에, 또 소통의 문제 때문에 이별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히 가장 안타까운 이별, 현실 문제로의 이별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보통 현실 문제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집안이 어려워져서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이제 연애하는데 시간을 할애할 수 없어서 헤어짐을 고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직장이 갑자기 먼 곳으로 이사를 가서 어쩔 수 없이 롱디가 되거나 아니면 유학 문제 때문에 이제 떨어져 있어야 되는 상황들, 또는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돈이 부족해서 우리가 미래가 안 그려진다 라고 해서 헤어지는 사람들도 있고, 참 많은 이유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과연 어떤 식으로 재회를 해야 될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음, 현실적인 이별은 아주 오랫동안 누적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어느 한순간에 어떤 문제 때문에, 돈 문제 때문에, 집안 문제 때문에 헤어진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힘듦 속에서 연애를 지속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다가 한쪽에서 이별을 말하는 거죠. 그 문제를 문제로 바라보기 때문에 이별을 말하게 됩니다. 이때 듣는 사람은 이 문제를 문제처럼 듣는 것이 아니라 극복할 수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잡을 수밖에 없게 되죠. 우리가 재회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 문제를 문제처럼 바라보는 사람을 설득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가 이 재회의 굉장히 중요한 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설득을 하죠. 회유도 하고, 내가 이 문제 잘 극복해 볼게, 나를 믿어줘. 근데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싸웠다가 만났다가 싸웠다가 만났다가, 심지어 이별했다가 만났다가 이별했다 만났다가, 그러다가 이제 현실 문제가 점점 커지고 진짜 문제를 더 이상 문제처럼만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 속에서 헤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이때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상대방을 잡고 싶다라고 하면 뭐를 보여주셔야 되냐? 이 노력과 열매를 꼭 보여주셔야 됩니다. 다시, 노력과 열매를 보여줘야 된다. 이건 뭐냐? 어떤 문제들에 있어서 우선은 이별을 했다는 거리를 두시고요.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내가 어떤 노력들을 했는지, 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를 가지고 상대방을 찾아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것이 아니라 나를 믿어줘, 내가 잘해볼게, 우리 극복할 수 있다니까, 이런 회유는요, 이미 아주 그 전에도 여러 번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이때 내가 노력하고 어떤 열매를 만드는 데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 현실적인 이별을 경험하시는 분은 적어도 이 상대방과의 친밀감은 지속적으로 유지를 꼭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새해가 되거나 연말이 되거나 생일이 되거나 그래도 선물을 하나씩 보내면서 안부 인사 정도는 지속적으로 하셔야 돼요. 서로 마음이 없어서 헤어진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이별을 했기 때문에 적어도 내가 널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꼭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노력과 열매가 있을 때 이제 이것을 가지고 상대방을 설득하는 게 저는 가장 재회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한 가지 예만 들어드릴게요. 어떤 자격증과 직장 때문에 이별을 했어요. 그러면 최소 이 사람과 연락을 지속적으로 취하다가 내가 어떤 직장에서 어느 만큼의 돈을 벌고 안정감이 있을 때 상대방에게 내가 직장에서 너무 취직이 잘 돼서 밥 한번 살게, 얼굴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연락을 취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이야기를 나눠야 재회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현실 문제 때문에 이별을 하셨다라고 하신다면 적어도 말로 설득하는 것들은 멈추시고 이제는 노력과 열매를 보여줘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여러분들의 재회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십시오. 이상 마크최였습니다.